머슬 프로짐.
머슬 프로짐인데 형님 프로가 아니잖아요, 근데.
머슬
아, 그 머슬 프로짐 앞에 딱 와서 봤는데 프로가 아니에요.
아니, 너 기준에 프로는 뭐야?
IFBB 프로. 아, 형님 잘 지내셨나요, 형님?
뭐 왔어?
근데 뭐 왜, 어쩐 일로 부르셨습니까, 형님?
일단 들어.
X.
X 찍고 있는 지금 시작.
네네.
아, 시작하면 그 해도 되죠, 형님?
뭐래?
그냥 하던 대로.
뭐라 해? 뭐라 하던 대로.
아, 그 모드가 있어요?
아, 그게 항상 모드가 있는데 카메라가
아, 그래요? <laughs> 지금 켜졌어요.
켜져야지만 가능해가지고 꺼지면은 언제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는.
블랙박스 같은 존재군요.
아, 그쵸. 제 입은 살아있는데 몸은 못 움직여서 입만 사는 스타일이거든요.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형님?
응.
시작을 횟수를 세야 되는 거죠.
응. 응.
말을 형님 크게 해주셔야지 제가 들리는데 말이 너무 작아요, 형님. 안 들려요.
그리고 예전보다 좀 달라진 게 있다면 김강민 선수가 프로카드를 이제 <laughs>
왜 땄어요?
응?
왜 땄어요?
너 다라며.
울던데?
어?
눈물
아, 눈에 그 핫스토퍼 들어갔어.
아, 멋있다가 조금.
형 숫자 아예 안 세는 스타일인가?
아, 아, 넷,
왜 건우 형은 세주고 저는 안 세?
다섯.
건우짱도 위로해줘야 되는데.
<laughs>
카톡했는데 조금 슬프게 와가지고 뭐 이상한 소설 보고 있는 건지 시를 보고 있는 건지 모르고
아니 그래도
명언을 날리시던. 와 이거 와 근데 이거 장난 아니네.
대단한 거지.
아 근데 진짜 여기 인천의 오짐 같은 느낌?
음.
이 왁구랑 다르게 이런 걸 하니까. 열, 하나, 둘,
후, 셋, 여덟,
아유 안 들려요 형님.
여덟, 여덟, 아홉, 열.
오 진짜.
조용히 프로카드 안 따?
저요? 안 따.
안 따? 학교 최종 학력이 어떻게 되지?
가방 끄는 깁니다.
맞아?
대학교 졸업까지 다.
근데 이게 말이 짧지? 원래?
많이 짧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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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짧냐?
아니 나는 가방끈이 짧은 줄 알고 안 배운 줄 알고.
아 많이 배웠죠?
어.
아, 이게 왜 불평불만을 가져요 형님? 다섯, 여섯, 일곱. 왜 에어컨 나오는데요? 추워 뒤지겠는데 왜 에어컨이 나와? 아니 저희는 반팔 입게 하고 혼자서 긴팔 입고 에어컨 트는 사람이 어딨어요 형님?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우
아니 아까 엄청 습했어.
음.
습해가지고 너네 오기 전에 원래 안 틀어놨어.
어.
어.
배려 아니에요, 이 정도면?
사실 촬영하는데
음.
배려예요? 아, 추워 죽겠는데 배려 아닌 것 같은데. 추워 뒤질 것 같아요 형님.
더 뒤지게 해줄게.
아 하나, 둘, 셋, 넷. 아 오늘 이런 느낌? 진지하게 하자고? 진지하게 하자고? 일곱. 오늘 진지하게 하자고 한 거죠 지금? 여덟. 저도 연기. 형 연기자 되잖아. 경성 크리츠 다 봤어요. 그거 원래 시즌 1 원래 보다가 시즌 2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나오는데 아, 뭐 까메오 정도 하겠지 했는데 약간 조연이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아, 약간 조연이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 연기를 또 좀 하시던데요. 살짝 치시던데. 아 생각보다 좀
그래요?
오, 뭐라 할 줄 알았는데.
못할 줄 알았더니 치시던데.
둘, 셋, 넷, 열, 하나, 둘, 셋,
이게 부산 갔다 오니까 그때 한번 부산 전지훈련 갔다 오고 가슴이 좀 세졌습니다.
부산? 좋아 좋아.
근데 벤치 잘 친다고 들었는데.
아, 운동 다 잘해.
그렇죠.
아 근데 형님 여기 왔으니까 느낌 위주로 해야죠. 김강민 스타일은 느낌 위주고 거기는 파워풀한 느낌. 아 파워풀한 느낌. 거기서 항상 뒤처지더라고. 불쌍했어 보이더라. 제일 늦게 땄잖아. 그래서 뭐 그거지? 그 뭘로 딴 거지? 보디빌딩인가? 클래식인가?
보디빌딩으로 따세요.
아 또 보디빌딩이에요?
네.
큰일 났네. 건우 형이랑 한번 맞짱 한번 뜰 수도 있겠다 둘이 이제. 아, 이 형 진지하게 하네.
형은 212 할까 오픈할까?
하, 내가 볼 때 212 가면은 딱이에요.
그래요? 근데 많이 빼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많이 뺐다가 이제.
아, 형이 원래 그 211 뛰려고 신청까지 해놨어. 근데 딱 100이 되니까 근육이 <laughs> 빠지는 느낌?
아.
아 근데 이번,
근데 이번에도 꺼져서 나간 거야 사실.
아니 근데 그때 솔직히 살짝 떡이었잖아요. 살짝 그 탱크 조금 살짝 탱크였는데.
탱크가 아니라 땀이 터진 거지.
그리고 땀이 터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치?
땀이 이거 차마 입 밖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
아, 내가 너처럼 키가 한 150 되면은 211 나갔는데.
아휴, 제가 근데 성엽이 형보단 큰 것 같아.
아홉, 열. 헤이 빨리 뭐해?
형 10개 했어요?
어?
형 10개 했어요?
나 10개 했다고?
네 형님 건망증 왔어요?
아 진짜.
10개 했어요 형님. 아 진짜 10개 했어요 형님.
아니야, 15개 했어.
나 같은 조무래기한테 왜 이렇게 그 횟수 하나하나에 연연하지? 체급이 다른데 형님 인정해 아니에요 형님?
아, 알았어, 알았어.
체급이 다르잖아요 체급이.
아, 너가 너무 안 힘들 때까지 하니까 난 힘들어서 안 한 거야.
아 저도 힘들어요. 왜 저는 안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거 한번 해볼까요 형님?
뭐?
그 형님 요즘 나오는 그 드라마도 제가 또 챙겨보고 있거든요.
응.
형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떤 거?
이거. 아 이것도 연기잖아요.
아, 멱살 잡는 거.
연기잖아. 아, 제가 한상식하고 형이 동재.
해봐 한번.
형 그거 해줘야죠.
뭐?
띵동 띵동 너 익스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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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빨리 해.
이렇게 해줘야죠. 그 띵동 띵동 이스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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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한번.
안 해. 재미없어.
나 재밌어요 형님. 사람들 좋아할걸요?
어?
사람 좋아할걸? 형이 하는 걸 이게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형이 형 그 웃는 거 귀엽잖아요.
한상씨 계세요?
익스장.
익스장 계세요?
예, 띵동 띵동 해야지.
띵동 띵동.
아니 이렇게 그 연기 왜 이렇게 못해요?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거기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런 거 하면 연습해야 돼요, 형님. 띵동 띵 익스장 익스장 있어? 이렇게 하면 해줘야 돼요, 형님.
띵동 띵동. 익스장 익스장 있어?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여기 지금 문이 있어야지.
아, 그래요?
띵동 띵동. 익스장 익스장 있어요?
어떤 새끼? 너야? 왜? 왜 뭐? 됐어, 이 정도.
<laughs> 아, 뭐라고 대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힘드네. 6, 7, 8, 9, 50.
하나 떠줄게.
아, 괜찮아. 혼자 할 수 있어. 쉬고 계셔.
오, 같은 무게로 하시네요.
에이, 힘 엄청 세.
와. 근데 왜 프로 왜 도전을 안 하세요?
이거 덤벨. 형 이거
시합을 근데 뛰면 계속 뛰어야 될까봐.
아,
안 되니까 안 뛰는 거지.
그냥 지금 근데
똑똑한 거야. 근데 나는 익스 말고 내가 운동 가르치라고 하지.
예.
나는 진짜 머신 만들 수 있어.
아, 진짜요?
재훈이 형이 모니터링 할 텐데 이거. 큰일 났네. 제대로 된 모습 보여줘야 돼.
재훈이한테, 재훈이, 아, 여기서 파트로 맡으면 되겠다.
아, 형님의 하체?
각자.
하반신?
재훈이 누구, 건우 누구, 성엽이 형 나 이렇게 해가지고.
와, 그럼 몸 진짜 좋아지겠다.
오징간장이 몸이 안 좋아졌잖아요. 매일 그 곁에 거의 오징어 다리 마냥 거의 여러 수십 명을 낳는데 점점 안 좋아지잖아요.
다섯, 여섯, 일곱, 와, 여덟.
못한다고 하면은 전화 와요.
<laughs> 아, 그래요?
진짜 그때 바로 토한 거 보고 바로 전화.
아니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형님 이거 진짜로 그렇게 시킨 거야? 이랬더니, 나 진짜로 시킨 거야? 이랬더니, 아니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힘들어한 거 맞냐?
아,
아씨.
그리고 한 조언 30분 들었거든요. 너 형 진짜 너 아.
근데 그거 알지? 원래 이게 내가 하던 방식이 아니라 누가 시키면 힘든데.
아니 완전 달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누가 그렇게 시키면 나도 못해.
형은 약간 저글링 같은 느낌이고 재훈이 형은 약간 울트라 같은 느낌.
한 방.
다르게. 건우 형은 해철이.
해철이?
지금 잠시 쉬고 계셔야 돼요.
어,
아 이거 나시. 원래 입는 거야. 아 진짜 원래 입는 거야.
아, 그래요?
내 돈 내서 산 건데 이거.
뭐야 그거는?
나시 형 나시. 왜 또 무시해요? 왜 그렇게 쳐다봐요? 눈 똑바로 떠요.
아 무시하는 게 아니야.
눈 그렇게 뜨면 안 돼.
아 형이 그거 잘 몰라가지고.
아 요즘 세대.
아니 원주.
아 이거 요즘 유행하는 신기하죠?
약간 그 축구 할 때 입는 조끼 같은데?
유니폼?
네.
아 또 그런 왜 또 그렇게 비교를 해?
<laughs> 아니에요?
아니 탭이 바깥에 있는 거야 원래?
이게 왜 있지?
어, 그러네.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
아 괜찮아요. 그냥 이거.
아, 거꾸로 입어.
아 이게 탭이 여기 있네.
아 거꾸로 입었네.
음.
어때?
어.
아니,
이거 왜? 아, 이거 짭인 줄 안다고 이러면 이거 사람 짭인 줄 알아 이거.
아니, 너 보이니까 혹시 이거 붙이면 되지 다시.
아, 이거 짭인 줄 알아.
다시 붙이면 되지.
아, 당근 해야 돼요 나중에 이거. 아, 이거 진짜. 아, 나 이거 짭인 줄 아는데 이러면은.
야, 좋아.
Don't touch me. 아, 형님 안 돼.
왜?
안 돼, 진짜 안 돼요.
뭐가?
아, 운동할 때 누가 만지는 거 싫어요.
아, 그래, 알겠어.
네, 하지 마요. 만지지 마요. 진짜로.
고. 알겠어.
내 몸에 손대지 마요, 형님.
알겠어, 안 맞.
Don't touch me.
야.
아, 깨졌어.
왜? 끊겼어?
끊겼어, 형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근데 가슴 좋아. 위에까지, 어퍼까지.
그러니까 와.
나 익사한테 인정받으려면 저 프로쇼에서 성적을 내야 돼.
아, 진짜요?
그래야 내가 벌써 인정해줄 것 같아. 그치?
음.
아, 저 이번에 솔직히 좀 건우 형이랑 형 보고 약간, 아, 이게 실망 이런 게 아니야.
왜?
마음이 좀 아팠어요, 약간.
왜? 형 리전을 뛰고 사진 안 올렸다? 왜 그런 줄 알아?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내가 2년 만에 시합을 떴는데.
근데 형이 안 올려도
아, 그치.
음.
이미 세상에 지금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그 개떡 사진이랑 그 건우 형 그 마른 장작 그거
아, 근데 조명이 없었어. 조명이 진짜로.
또 조명을 탓한다. 아, 근데 이번에 살짝 간당간당했어.
아니, 진짜로.
진짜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 그래요?
왜 만장일치라 그랬어?
내가 볼 때 이번에 이거 네임드 없었으면은 큰일 났어.
만장일치.
아, 진짜 네임드 없었으면 큰일 났어.
만장일치였다고.
5년 전 뭐 하시게? 이 브라보?
뭐 할까? 또 하고 싶은 거야?
아, 운동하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빨리 준비했어 혼자 다. 야, 오늘 몇 시 촬영이야?
재훈이 형이랑 건우 형이랑 할 때는 6시
몇 시였어?
6시 50분. 아, 근데 제가 할 말이 없는.
형 밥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제가 이미 빨리 왔어도 지금 이분이 <laughs> 지금 이분 저보다 늦게 왔어요.
아, 그치? 야, 그래 당연히.
아, 계속 카톡 보내요 저한테. 일부러 약간 조마조마한지 도착했어요? 어디쯤이에요? 계속 왜 나한테 그걸 아니 그냥.
아니, 형도 근데 그냥 예상을 했어. 왠지.
아, 근데 이게 그런데 그렇게까지 안 막혔는데 차가 멈춰있던데.
음.
아, 왜냐면 인천에서 인천 가는데 1시간 반 걸린다고 나왔는데.
와. 와.
의자만 높이면.
와, 근데 이거 시트 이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그냥 하면 돼요 여기서?
이게 누가 내가 이게 원래 이게 이 시트가 아닌데 누가 주문 제작했는데
네. 안 산 거예요? 취소한 거야?
취소해가지고 원래 이 색깔이 아니야.
아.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초코도 좋은 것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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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잘 되지 않냐, 두 개?
와, 네. 아유, 와. 머슬 프로짐이 이렇게 좋은 데였는지 지금 알았네. 김강민 이름으로 겉으로 이제 치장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어.
6, 7. 형 가슴이 약점이죠. 7, 8, 9, 10, 5.
아이씨. 약점? 다 약점이야.
아, 일단 유독 가슴이 뭔가 좀 없어 보이는데, 형님.
나도 없어?
네. 가슴이 거의 김건우인데? 아, 진짜로 형님?
건우 가슴 좋아.
안 좋던데?
너 건우 이번에 최근에 봤지? 머리
머리 반삭했던데?
삭발했잖아. 아예.
어, 진짜요?
머리 삭발했어.
자꾸 이상한 드라마 쓰고 있던데 혼자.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거 좀 말리셔야 될 것 같아요. 큰일 날 것 같아. 자꾸 이상한.
진짜 열심히 한다고 머리 밀어버리더라.
어.
머리 민 거랑 뭐 상관 있어요, 형님?
머리 밀면 밖에 안 돌아다니잖아.
왜 미는 거예요?
못 돌아다니잖아.
잘못 돌아다니시던데? 여기저기 사방팔방 다 다니시는.
이게 보통 머리 밀면 밖에서 사람 못 만나거든.
음.
그래놓고 또 모자 쓰고 다니거든요. 그럼 왜 미는 거예요? 네, 5, 6, 7, 셋, 넷, 5.
왜?
뭐야?
응?
왜요?
착하게 떠야지.
에?
넌 착하게 떠야지. 아, 이제 인천에 태어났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래요?
큰일 났을 수 있어요. 진짜. 나무에 둘이 매달아 놓고 싸우면 내가 이겨. 진짜로 눈물 흘리게 할 수 있어, 진짜.
야, 너 하나 올려. 너 가볍잖아.
아, 좀 무거워, 진짜.
아, 너 올려. 너 올려야 돼.
아, 왜?
알았어, 알았어.
내 무게는 내가 정해요.
푸시.
아, 또 시작된다. 아, 이거 하지.
아, 이거 한번 해봐. 아니, 한번 해봐.
내가 박재훈이냐고, 형님.
한번 해. 하나, 둘.
아, 나는 건우 형처럼 자수 안 해도 돼, 형님.
야, 느껴봐. 느껴봐.
나는 김건우가 아니야, 형님.
느껴봐. 빨리 빨리 해봐. 해봐. 오케이. 하나, 둘. 반동 쓰지 말고 쭉. 10, 5초.
더 들어와, 씨. 더 밀어봐. 밀어봐.
와, 아 이게 훈련이 포즈라고.
어. 아, 그래요? 아, 포즈.
예, 실제로 있는, 예, 포즈라는 훈련인데, 아, 오랜만에 포즈 하니까, 아 이게 가슴 또 이제 이빠이 튀어나와.
아, 이게 원래 이안하면서 하는 건데.
아 이게 포즈라고 정지, 아, 힘 딱 주는 거. 아 가슴 끝났다. 포즈 한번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할래요?
응?
아, 그냥 해요. 형님 해야 될 것 같아. 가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 5 77맞게 이런 거 하지 마요. 적극적으로. 9 10 하나. 아 이거 센터 크기만 컸으면 사는 건데.
응?
이제 그만할까요, 형님?
응.
오. 끝났나요?
끝난 것 같아.
<laughs> 어.
아 원래 가슴 운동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한 3개 정도 밀면 딱 끝나요.
어, 그래요?
더 할 필요가 없다. 야. 딱 지금 보디빌딩 했잖아요. 건우 형 이걸 봐야 돼. 걔 하루 종일 맨날 1시간, 2시간, 3시간 계속 벤치 밀고 이거 밀고 또 플라이하고 밀고 또 플라이하고 안 끝나. 그러면 가슴이 좋아질 수 없어요.
재훈이.
아 재훈이 형은 또 거기 그 와중에 이제 치고 빠지더라고요.
음.
약간 싹 자기 힘들다 이제 아 다 끝난 것 같으면 딱 싹 싹 이렇게 이게 잘 돼요 약간. 근데 이제 건우 형은 아 지금 그 내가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조만간.
어. 아, 부산?
가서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아 진짜로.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카메라 꺼라 이제.
네, 고생했습니다.